자, 이영주님. 집단 상담에 참여 의사가 없는 내담자를 여러 방향으로 지원해주는 곳에서 강요하며 밀어넣은 경우가 있어요. 집단 상담 과정에서는 첫 회기부터 성실하게 참여하지 않았다고 지적을 받고 힘들어하는 상황이고 주변에서는 참여를 강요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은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 그랬구나 말고는 계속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이건 해야 되는 거야. 그런 이야기를 앞세우면서 집단 상담을 어거지로 먹이는 경우가 한국에서는 거의 대다수죠. 제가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출신 아니겠습니까? 거기에서 피해자 지원 점검과에 몸담고 있으면서 세월호 사고에서 생존한 그 생존자 아이들, 단원고 아이들 지원 조치와 보호 조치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하는 게 제 역할이었는데, 거기에서 그 단원고 아이들이 바로 학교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못했죠, 당연히. 어떤 연수원으로 갔어요. 연수원에서 공부도 하고 뭣도 하고 이런 것들을 했단 말이에요. 학교로 바로 못 가고. 그런데 그 연수원에 들어왔었던 그 대표적인 두 가지 집단이 아이들의 일반적인 생활과 활동을 지원해주는 그 단체가 하나 들어왔었고, 그리고 한쪽은 트라우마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어떤 그 치료 집단이 들어왔었는데요. 학부모님도 그렇고, 그리고 거기에 있었던 아이들도 그렇고, 그 트라우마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들의 시간은 매우 부정적이었어요. 일단 아이들 같은 경우가 아주 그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기도 하고 하니까 여기에서 트라우마에 막 집중하면서 막 어떤 그 회기에 맞춘 그 회기마다 있는 그것들을 그때그때 소화해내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당연히 반발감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이들의 태도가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것까지는 해야지. 우리 이 시간에 이거 하는 거야. 라는 태도로 갔는데, 나머지 다른 쪽, 그 생활하는 그쪽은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그냥 구경까지는 할 수 있어? 하면서 계속 그들이 할 수 있는 걸 물어보고 그걸 맞춰가지고 했던 거예요. 계획이 있지만 그 계획을 좀 유동적으로 가고 그 계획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기도 하는 융통성이 있는 식으로 갔었단 말이죠. 이 두 가지가 나중에 이들이 이야기할 때 트라우마 그건 너무 별로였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가 더 힘들었다. 그 연수원에서. 라는 이야기들을 진술을 하는 경우들이 꽤 있고요. 한데 거기 쪽 생활을 전반적으로 하면서 이들과 같이 느끼고 같이 생활하려고 했었던 그들에 대한 기억과 평가는 꽤나 좋습니다. 저는 여거가 시사하는 바가 꽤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의문이 있어. 해야만 되는 게 과연 어디 있을까?
그런 생각은 해요. 김경주님, 뭔가 외압 때문에 부조리하게 굴러가는 것들이 좀 있나 보네요. 그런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하는 현직자들의 고충. 아이, 근데 그건 있어. 어쨌든 간에 한국은 복지가 꽤 잘 돼 있단 말이에요. 다만 그 복지가 개개인의 복지라기보다는 그 양적 복지에 가까워. 어떤 계층이 있을 때 이들한테 이런 이런 이러한 것들을 지원해준다 쪽이 더 가깝거든요. 케어보다는 지원 쪽에 좀 더 가깝다는 거지. 그러면 그 지원에 가까우면 그 지원을 해줘야 되는 대상들을 찾아야 되고 그 대상들에 대한 기준을 찾아야 될 거잖아요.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규칙들이 생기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지원들은 해야만 하는 게 되어버려요. 근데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게 되어버린 그 어떠한 일들은 이제 그 한 명 한 명의 그 개별성은 무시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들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게 맞아. 이런 서비스가 필요해. 그리고 그 서비스를 받는 사람들도 이것들을 받았을 때 분명 도움이 돼. 그러니까 이게 아다리가 맞을 거라 생각하지만 여기 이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사람 중에 근데 난 이 서비스 받고 싶지 않다. 난 이 서비스에 받고자 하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는 반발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들까지도 포괄적으로 한 명 한 명 개별적인 케어를 할 수 있는 거는 이 양적 복지에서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예산 들어왔고 이 예산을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쭉쭉쭉쭉 있으니까 너 여기에서 이거 해야 돼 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아니 난 안 하고 싶다고요 라고 지금 받는 사람들은 얘기하는 거고, 여기에서 조금만 더 융통성이 생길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렇게 이 서비스를 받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어떤 걸 해줄 수 있느냐, 그리고 거기 지금 그 쌓여져 있는 그 지원들이 좀 융통적으로 상황에 맞춰가지고 이게 가능하냐라고 되는 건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진행하는 실무자 입장에서도 고충, 실무자한테 고용이 돼서 그걸 하고 있는 집단 상담하는 그 진행자도 고충, 그리고 싫다고 하는데도 계속해가지고 해야만 돼, 해야만 돼 하고 하는 얘기를 들어야만 하는 그 사람도 고충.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건 그 지원이 있기에 그 적재적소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 일부의 그 어려움 때문에 그 다른 사람들이 받는 도움까지도 없애버리고 잘못된 걸로 치부해버리는 건 문제가 돼요. 그건 문제야. 자, 세이님, 예산을 받았으면 성과를 내야 하고 눈에 보여야 하고 뭘 했는지 포트폴리오에 나와야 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